내일 그 금요일은 큰 돈복을 또 반드시 그 우리 손에 거머쥐고 마는 대박 터지는 그 황금 호랑이 날이 옵니다. 이런 그 황금 호랑이 날은 정재와 그 요행수라고 하는 그 일 등 로또 당첨과 같은 그 편재, 그리고 동시에 그 명예운, 관운이라고 하는 그 문서적인 성취운까지 또 한꺼번에 거머쥘 수 있는 그 기회의 날입니다. 이렇게 그 대박 터질 그 절호의 순간으로 찾아온 그 내일 전개되는 이 황금 호랑이 날 그 호반에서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지금 그 접수 중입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지금 접수를 하시게 되면 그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 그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스파로또, 또 스파로또 매장에서 구매한 그 즉석복권, 그리고 여기에 또 오월에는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됩니다. 바로 그 명함 크기로 손에 그 쏙 들어올 크기로 제작된 지갑이나 그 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는 그 풍수 소지 카드, 대박 터질 그 풍수 소지 카드 그 재운 발복까지 선물로 매주 그 월요일 또 화요일에 그 스파로또를 그 여러분들에게 그 우편으로 또 발송을 해드릴 때 또 함께 그 동봉을 해서 또 발송을 해드립니다. 오늘 그 목요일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입니다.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하루 보내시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게 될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한 가지는 꼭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섭취가 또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겨 줍니다. 우선 그 찹쌀떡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이런 날 드시는 그 찹쌀떡은 돈을 그 응집력 있게 또 가득 축적시키는 그 손알과 또 찰떡 궁합이 되어줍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검은 콩밥이라든지 콩자반을 또 드실 수 있다면 이날 그 부족한 그 수기운 보충법이 되어주기 때문에 또 아주 좋습니다. 꼭 필요한 그 풍수적 섭취가 되어줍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들께서 그 하루 보내시면서 그 알밤을 또 드실 수 있다면 이런 그 오행 토의 그 돈복 접지력의 그 강화작용처럼 또 정재와 그 편재를 또 우리 가까이 그 떠도는 그런 재물이 아닌 또 뿌리내릴 수 있는 그 돈복으로 크게 그 이끌어 줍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찹쌀떡, 검은 콩밥이나 그 콩자반, 그리고 알밤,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가까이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또 크게 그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추양수님, 추양수님, 박성현님, 박성현님, 오늘 그 목요일 그 정축일 붉은 소이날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소위 그 우직함처럼 또 재물을 그 안정감 있게 또 축적시켜 나가는 이 정축일 재물 증식의 그 기운과 닿아서 추양수님과 그 박성현님의 이천이십오 년 재정적인 그 번영을 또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 호반 자애로운 그 물가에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추양수님, 추양수님, 박성현님, 박성현님, 흔들림 없는 그 끈기로 또 태산 같은 그 부를 반드시 그 성취해내고 마는 이 정축일 재물 축제의 기운이 추양수님과 그 박성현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추양수님과 그 박성현님의 재정적인 상황에 또 항상 그 행운으로 또 닿기를, 오늘 그 부의 그 기반을 안정감 있게 그 다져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추양수님과 그 박성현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산 사하괴정 사동에 살고 계신 김승우님, 김승우님, 오늘 그 잠재된 재물의 그 싹을 틔우는 이 정축일의 그 금전운 활성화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에 김승우님의 재정적인 그 윤택함 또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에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승우님, 김승우님 하고 계신 그 체육센터 사업 크로스핏 롱스톤의 지속적인 사업의 그 성장 번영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정축일의 그 기운에 가득 담긴 그 재물 축적의 그 기운이 김승우님의 그 재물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승우님 그 재정적인 상황이 또 행운으로 크게 그 닿기를, 오늘 그 돈복의 그 기반, 재물의 그 기반을 안정감 있게 또 축적시켜 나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금전적 기운을 담아서 김승우님의 재운 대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리원님, 김리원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우리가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호반 풍수기원이 그동안 또 공들인 일에서 큰 그 결실을 거두게 만드는 이 정축일 돈복 수확의 그 기운과 닿아서 이천이십오 년 그 김리원님의 사업운과 또 재물운을 크게 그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리원님, 김리원님, 끈기로 그 태산 같은 부를 또 반드시 그 성취해내고 마는 이 정축일 집념의 이 재물 축제의 그 기운이 김리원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리원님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복의 기반을 또 크게 그 안정감 있게 다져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리원님의 재물운, 사업운, 또 귀인운, 또 인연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좋은 그 인연이 항상 그 김리원님에게 우호적인 귀인작용을 크게 그 미치는 그 푸른 뱀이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꼬마김밥 사업하고 계신 김소인님, 김소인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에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재물의 그 분산과 또 누수를 그 방어하는 이 정축일의 그 재물 응집력의 그 기운과 닿아서 이천이십오 년 재운영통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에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소희님, 김소희님 하고 계신 그 꼬마김밥 사업에서 그 단체 주문건 지속적으로 또 늘어날 수 있기를, 부군께서 그 하고 계신 일이 그 안정감을 갖고 또 끊임없이 지속적인 그 성장을 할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김소희님에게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크게 그 인덕을 미치는 그 푸른 뱀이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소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신속하게 또 행운으로 또 닿기를, 오늘 그 공들인 일에서 또 큰 대박을 터뜨리게 만든다는 이 정축일의 돈복 수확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소희님의 꼬마김밥 사업에서 그 사업 성장운, 귀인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이날 우리가 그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주설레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정적인 그 번영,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끈기와 그 인내 또 집념으로 반드시 커다란 그 돈복을 성취해내는 이 정축일의 그 재물 축제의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그 주설레님의 그 재정적인 그 윤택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재물은 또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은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주설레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잠재된 또 돈복의 싹을 또 강하게 또 틔워준다고 하는 이 정축일 금조는 그 활성화의 그 기운을 담아서 주설레님의 재물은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상에서 그 무병, 무탈, 무삭의 또 하루하루가 또 일상이 또 전개될 수 있기를 주설레님의 건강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이날 우리가 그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현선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과 또 윤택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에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 청 김현선님, 김현선님, 끈기와 그 인내로 또 반드시 태산 같은 그 부를 거머쥔다고 하는 이 정축일 재물 축적의 기운이 김현선님의 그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현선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오늘 그 붉은 소 이 정축일의 그 기운에 담긴 재운 유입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현선님의 이천이십오 년 재물운 또 편재운 또 지속적인 그 미부고객 증가할 수 있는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수원에 살고 계신 김미용님, 김비용님, 오늘 그 정축일 이 붉은 소의 날 우리가 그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재수 있는 이 풍수기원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김미용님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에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소가 암시하는 그 우직함으로 또 재물을 또 안정감 있게 또 축적시켜 나가는 이 정축일 재물 증식의 기운이 김미용님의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김비용님, 김비용님, 공들인 일에서 반드시 그 결실을 또 수확으로 또 만드는 이 정축일 돈복 수확의 그 기운이 김미용님의 사업 번영운과 또 재물운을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미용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재물의 그 응집력이 강하게 그 돋보이는 이 정축일 재물 응집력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미용님의 사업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민주님, 김민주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김민주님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과 또 윤택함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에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김민주님, 김민주님, 흔들림 없는 그런 그 끈기로 태산같이 그 부를 이루고 마는 이 정축일 재물 축적의 기운이 김민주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김민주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잠재된 그 재물의 싹을 또 강하게 또 틔운다고 하는 이 정축일의 그 금전운 활성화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민주님의 재물운 또 편재운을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남호님, 김남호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우리가 그 호반 물가에서 하고 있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김남호님의 재물운과 또 인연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오늘 그 풍요로움 또 자유로움 가득 실린 이 호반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남호님, 김남호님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이 해를 닮은 지혜롭고 또 총명함을 겸비한 귀한 그 인연이 또 신속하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그동안 또 공들인 일에서 반드시 또 결실을 크게 그 거두게 만든다고 하느니 정축일 돈복 수확의 그 기운이 또 재물운을 또 크게 그 결실로 또 만들어줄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항상 그 우호적인 귀인 역할로 또 김남호님에게 커다란 그 도움을 주려고 하는 크게 그 귀인운 그 활성화되는 그 푸른 뱀이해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김남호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안내해 줄 수 있기를, 그 김남호님과 그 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귀한 그 인연이 닿을 수 있기를, 호반 자유로움 가득 실린 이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김남호님의 귀인운 또 인연운 또 재물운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대구에 살고 계신 최윤경님, 최윤경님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이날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최윤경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신규 그 부동산 문서 취득운을 또 강하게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윤경님, 최윤경님 이천이십오 년 그 신규 문서 취득은 또 크게 그 성취될 수 있기를, 부동산 그 문서 취득과 관련을 해서 그 자금의 그 융통 또 회전운이 또 막힘없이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이천이십오 년 그 푸른 뱀의 그 을사년에 재향 진문의 그 풍요로운 금조운이 가득 전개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최윤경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으로 가까이 그 닿기를, 잠재된 그 재물의 그 돈복의 싹을 또 강하게 또 틔우는 이 정축일 금조는 그 활성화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천이십오 년 그 최윤경님의 신규 그 부동산 문서 취득운, 재물운 또 자금의 그 융통 회전운, 귀인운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부평에 살고 계신 정혜경님, 정혜경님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이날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정혜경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정적인 그 번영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정혜경님, 정혜경님 인내, 끈기 또 집념으로 반드시 그 태산처럼 커다란 그 부를 쌓고 마는 이 정축일 재물 축제의 그 기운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정혜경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정혜경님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돈복의 기반을 또 안정감 있게 다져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정혜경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무엇보다 그 자제분하고 계신 그 의류 사업에서 온라인, 오프라인 그 동시에 지속적으로 또 매출이 그 신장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오늘 그 오월 팔일에 그 맞춰줘야 될 그 자금의 그 융통 회전운이 또 강하게 또 성취될 수 있기를 정혜경님의 금전 회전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현정님, 이현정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현정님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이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과 또 번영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이현정님, 이현정님, 흔들림 없는 끈기로 또 태산처럼 부를 그 축적시켜 나가고 마는 이 정축일의 재물 축제의 그 기운이 이현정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이현정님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항상 그 행운으로 닿기를, 오늘 그 부의 그 기반, 재물의 그 기반을 안정감 있게 그 다져가는 이 붉은 소, 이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현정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학원 사업하고 계신 안옥자님, 안옥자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안옥자님의 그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 또 번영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안옥자님, 안옥자님, 끈기로 또 집념으로 또 인내로 태산처럼 부를 또 반드시 그 성취해내고 마는 이 정축일의 그 재물 축제의 그 기운이 안옥자님의 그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학원 사업에서 그 학원 수강생들 크게 그 증가하는 그 푸른 뱀이해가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안옥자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항상 그 행운으로 또 닿기를, 오늘 그 부의 그 기반을 또 안정감 있게 그 다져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안옥자님의 재물운 또 편재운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성원주님, 성원주님, 오늘 그 정축일 붉은 소의 날 우리가 하고 있는 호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푸른 뱀의 성원주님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호반 물가의 원력을 담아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 청 성원주님, 성원주님, 오늘 그 태산처럼 그 부를 반드시 그 축적시키고 마는 이 정축일 재물 축제의 그 기운이 성원주님의 재물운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일 등 그 로또 당첨 편재운이 항상 그 성원주님의 그 재정적인 상황이 또 행운으로 크게 그 닿기를, 오늘 그 재물의 그 기반을 또 안정감 있게 다져가는 이 붉은 소 정축일의 그 기운을 담아서 성원주님의 재운 형통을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